2025년 11월엔 52년 용띠에게 한 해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아주 특별한 순간이 다가옵니다. 그동안 쌓아온 작은 성과들이 주변의 따뜻한 관심과 칭찬으로 돌아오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덕을 나누는 행복이 커집니다. 요즘 힘들고 지치는 일들로 밤잠 설치셨던 분들도 많으셨지요. 하지만 이달에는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들이 여러 방향에서 찾아와 피곤했던 마음에 맑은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기쁜 흐름을 더욱 크게 키우는 생활 습관과 작은 실천 방법, 마음을 편안하게 가꾸는 지혜까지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가장 기대되는 일이나 이루고 싶은 작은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제부터 52년 용띠의 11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매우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물이 천천히 흐르듯 차분하고 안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넘치는 시기입니다. 하늘의 맑은 기운과 땅속의 깊고 푸른 기운이 서로 만나 용띠분들께는 조용한 행복과 은은한 복이 깃드는 달이 열립니다. 특히 용띠는 강인한 힘과 책임감을 타고난 띠이지만 이달은 내면의 지혜가 앞에 서고 평소보다 더 너그러운 마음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번 달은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이 자연스럽게 빛을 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깊은 뿌리에서 움이 트듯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인연이 더 깊어지고 작은 고민도 자연스럽게 풀리는 따뜻한 기운이 펴집니다. 용띠에게는 넓은 대지와 같이 뿌리 내릴 곳이 많아지고 겸손한 태도에서 더욱 큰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사주팔자의 흐름으로 보면 큰 변화보다는 차분한 발전이 두드러지는 시기로 안정과 여유의 복이 함께 깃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달 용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온과 관계의 화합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용띠의 따뜻한 말과 넓은 마음에 감동하여 의지하고 싶어하는 분위기가 강해집니다. 자연스럽게 중심이 되고 존경을 받는 기회가 잦아지니 마음속에 쌓였던 걱정이 스르르 풀리는 것입니다. 또한 용띠가 가진 예리함보다는 부드러운 지혜가 더 돋보여 어떤 일이든 무리 없이 순조롭게 풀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요청하면 기꺼이 손을 내밀게 되고 그 손길이 곧 본인에게 복으로 돌아오는 선순환이 이어집니다. 이번 달에 용띠분들이 꼭 실천하면 좋은 것은 마음을 열고 대화를 더 자주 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속마음을 감추는 경우가 많지만 지금은 진심을 담은 한마디, 다정한 인사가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와의 작은 모임에 참여하면 예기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귀한 인연이 연결될 수 있으니 작은 만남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오래된 취미나 관심사에 다시 도전하는 것도 마음의 큰 즐거움과 함께 새로운 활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나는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랜 시간 헤아려온 일이 가까운 이의 도움으로 한 번에 풀리는 경험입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덜어낸 듯 마음이 가벼워지고 그간의 노고가 보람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뜻하지 않은 작은 선물이나 감사를 받는 순간도 자주 찾아오니 일상에서 찾아오는 행복을 꼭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외로움이나 답답함이 느껴졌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누군가의 진심 어린 위로와 응원으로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도 있습니다. 바로 오랜만에 찾아온 인연이나 우연히 알게 된 관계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겸손하게 다가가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이 열릴 수 있으며 그 인연이 또 다른 복을 불러옵니다. 흔히 지나칠 수 있는 작은 부탁이나 조언도 이번 달에는 복의 씨앗이 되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내 생각만 고집하지 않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혹시라도 답답함이나 서운함이 생겨도 부드럽게 웃으며 풀어나가면 모두가 웃게 되는 길로 이어집니다. 모든 일은 내 마음을 열면 복이 찾아오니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52년생 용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1월은 밝고 맑은 에너지가 깊어지는 시절입니다. 올해 전체의 흐름과 이달의 기운이 만나면 마치 긴 겨울 끝자락에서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듯 하여 용띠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와 작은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52년생 용띠는 기본적으로 듬직하고 마음이 너그러운 기운을 지녔습니다. 이 달은 그러한 용의 장점이 바깥으로 드러나고 주변과의 조화로운 만남이 잦아지며 자기 스스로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 횡재의 흐름은 바람이 산을 타고 부드럽게 도는 것과 같습니다. 남몰래 쌓아온 공덕이 작은 열매로 나타날 수 있고 생각지 못한 곳에서 받는 선물이나 오래 만난 인연에서 도움의 손길이 올 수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이 시기는 바다의 물결처럼 평온하면서도 가끔씩 선물 같은 파도가 밀려드는 시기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 강조하는 평상심, 즉 조용한 마음으로 하루를 감사하게 보내면 복이 스스로 다가온다는 가르침이 이 시기 용띠에게 두드러집니다. 특히 이달에 가장 빛나는 점은 용띠가 원래 지닌 너른 마음과 배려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더 크게 인정받는다는 점입니다. 나누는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도 꼭 필요한 사람에게 닿아서 작지 않은 회복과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주변에 좋은 소식이 생기거나 기분 좋은 감사 인사를 받게 되는 흐름도 만만치 않게 많이 보입니다. 이런 좋은 관계 속에서 작은 횡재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니 마음 놓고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달 반드시 해두어야 할 일은 조금은 소극적이었던 지난 마음을 내려놓고 오래된 친구나 가까운 가족과 더 자주 소통하는 것입니다.
차 한 잔, 짧은 전화 한 통도 오랜 복을 크게 만들어주는 씨앗이 되니 고마웠던 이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면 좋겠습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을 한 번 더 챙기고 짧은 산책이나 쉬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선물해보길 권합니다. 이런 소소한 실천이 큰 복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래 노력한 일이 결실을 맺거나 기다렸던 소식이 반가운 소리로 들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잊고 있던 소중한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작은 투자나 준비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긍정적인 변화는 용띠가 지난 시간 쌓아온 덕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박 신호로는 작게 시작한 일이 생각보다 커지는 흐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잔치나 소소한 경사, 혹은 누군가의 감사 표현이 예상외로 크고 특별하게 느껴진다면 이것이 곧 큰 복이 불어오는 징조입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고 기쁜 일에 마음을 활짝 열면은 복은 두 배로 찾아올 것입니다. 한 가지 조심해야 할 점은 혹시라도 걱정이 앞서거나 과거의 안 좋은 기억에 마음을 닫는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를 따뜻하게 보듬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인다면 모든 상황이 부드럽게 해결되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현재의 기쁨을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52년생 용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과 불 두 가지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이 나무처럼 곱게 뻗어나간다면 이 달은 맑은 샘물이 흐르듯 부드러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용띠는 본래 높은 하늘을 나는 힘찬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에 이런 부드러운 흐름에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길게 보면 이번 달은 조용하지만 깊이 있게 쌓아 올리는 달이 되어줍니다. 눈에 띄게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마음먹은 대로 작은 성과들이 천천히 쌓여가고 덕분에 재물에 대한 안심과 여유가 생깁니다. 특히 이번 달은 용띠에게 주변의 도움과 인연이 더욱 가까이 다가오는 시기로 예전에는 쉽게 다가가기 어려웠던 사람들과도 부드럽게 어울릴 수 있는 기운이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마치 절에 흐르는 맑은 시냇물처럼 마음을 열고 대화를 나누면 어느새 금전적인 복도 따라오고 인정받는 기회도 늘어납니다. 용띠가 가진 넓은 마음과 깨끗한 열정이 이 달에는 곁에 있는 사람을 부드럽게 끌어안아 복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 중 하나는 스스로를 믿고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이나 자신이 하고 싶었던 계획을 차근차근 펼쳐보는 것입니다. 작은 시작이지만 지금의 기운은 바람이 등 뒤에서 밀어주는 것처럼 순조롭기 때문에 첫 발걸음만 내딛는다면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좋게 이어집니다. 오래 고민했던 투자나 새로운 시도를 가볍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꼭 찾아오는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회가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가까운 친구나 오래된 지인이 자연스럽게 새로운 아이디어나 사업의 실마리를 가져오기도 하고 작지만 정성스럽게 쌓아온 것들이 빛을 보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마치 조용히 쌓아온 선행이 갑자기 복이 되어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활짝 열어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스스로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가령 평소보다 마음이 더 편안하거나 사소한 곳에서 누군가의 칭찬을 듣거나 금전적으로 뜻밖의 여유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순간이야말로 커다란 변화의 신호이니 마음에 담아두고 감사함을 표현하면 곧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속마음을 너무 속으로만 감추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이 받은 도움이나 좋은 소식들을 가까운 이들과 나누는 것이 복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혹시라도 불안하거나 망설임이 생길 때는 잠시 산책을 하거나 기분 좋은 음악을 들으며 여유를 찾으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부드러워져 좋은 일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달은 용띠의 넓은 마음이 복과 인연을 부르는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52년 용띠의 이번 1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바람처럼 유연한 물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52년 용띠분들께는 숫자 8과 5이 자연스럽게 행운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8은 끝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5은 변화가 기회를 만드는 힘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이 두 숫자는 이번 달 용띠분들의 금전적인 흐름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원만한 결정과 지혜로운 소비로 이어지게 도와줍니다. 다가오는 11월은 작년과 달리 조용한 힘과 배려의 기운이 크게 자리를 잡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용띠에게는 마음의 평화와 여유가 생깁니다. 더불어 여러 가지 걱정이 스르륵 녹아내리는 듯한 편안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깊은 산속의 맑은 물처럼 마음속에 쌓였던 부담과 근심이 천천히 풀어지는 달입니다. 이러한 여유로움 덕분에 금전적인 부분도 함께 밝아지는 모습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는 항상 욕심을 내려놓고 비워야 채워진다는 말을 전합니다. 이번 달은 바로 그 가르침이 자연스럽게 실현되는 시기입니다. 용띠분들께서는 무언가를 빼앗기거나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대신 새로운 기회와 인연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평소에 나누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들이 생각지도 못한 금전의 기회로 되돌아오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오셨던 덕이 좋은 결실로 맺어지는 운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인간관계에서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평소에 오랜만에 연락을 했던 친구나 지인에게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 오기도 하고 함께 나누는 대화 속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나 금전적인 아이디어가 싹틀 수도 있습니다. 주변을 따뜻하게 챙기고 작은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면 그 기운이 두 배로 커져 돌아오게 됩니다. 물처럼 흐르는 인연 속에서 행운이 피어나니 자연스럽게 금전운에도 힘이 실립니다. 집안의 분위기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기운을 가득 머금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 자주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일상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 금전운을 더 밝게 해줍니다. 재물에 대한 작은 걱정이나 고민이 있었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걱정을 덜고 마음을 편하게 먹으시길 바랍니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새로운 복이 들어오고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더불어 11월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눌수록 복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용띠분들의 삶에서 쌓아온 소중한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도움을 구하는 이가 있다면 아낌없이 조언을 전해주십시오. 그러한 나눔이 오히려 용띠의 금전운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줍니다. 이처럼 자신을 믿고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으로 11월을 보내신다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마음의 부자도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2년생 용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여유롭고 푸근한 물의 기운이 세상을 채우는 달입니다. 용띠의 기운은 원래부터 크고 힘차서 자신도 모르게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흐르고 있는데 이 나무와 11월의 물이 만나면은 마치 강물에 뿌리를 내리는 큰 나무처럼 안정감과 든든함이 더해집니다. 이런 흐름은 용띠 어르신들에게 큰 지혜와 힘, 그리고 넉넉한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시기입니다. 특히 52년생 용띠는 삶의 경험이 이미 깊고 넓지만 이번 달은 마음에 더 큰 여유가 깃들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이 깊이 스며들면서 오래된 근심이나 답답함도 조금씩 풀어지는 느낌이 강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니 평소보다 더욱 인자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고 작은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인연의 복도 자연스럽게 쌓이게 됩니다. 이처럼 물과 나무가 서로 돕고 나누는 관계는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와 지혜의 실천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번 달 52년생 용띠가 돈복을 더 크게 키우고 싶을 때는 작은 실천이 큰 힘이 됩니다. 첫째로 푸른색 종이나 천을 집안 북쪽에 두시면 좋습니다. 물의 기운이 집안에 맑고 깨끗하게 흐르도록 도와주어 재물의 흐름도 막힘없이 이끌어줍니다. 둘째로 투명한 유리로 된 동그란 물그릇에 맑은 물을 담아 남동쪽에 놓아두면 좋습니다. 맑은 물처럼 내 마음과 생각도 맑게 정리되고 새로운 금전의 기회에도 더 밝은 기운이 따르게 됩니다. 셋째는 연꽃 모양의 장식품을 현관 입구 가까이에 두면 좋습니다.
연꽃은 흙탕물 속에서 맑은 꽃을 피우듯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속에서 맑은 복이 피어나는 부처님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이달 52년생 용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쌓아온 인연이 다시 도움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누군가와 오랜만에 연락이 닿아 마음이 통한다든지 예전에 베풀었던 선행이 기쁘게 되돌아오는 기회를 여러 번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이웃들과 더 두터운 우정을 쌓을 수 있는 달이 되고 덕분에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건강에 대한 기운도 좋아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물의 기운이 머무는 달에는 몸의 피로가 차츰 풀리고 마음의 스트레스도 부드럽게 내려앉게 됩니다. 잠시 쉬어가도 좋고 소박한 식사와 잔잔한 산책을 즐기면 몸과 마음 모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여유와 평온을 지켜내면은 재물의 기운도 더욱 힘차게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11월은 용띠 어르신께서 작은 나눔을 실천하면 할수록 그 기쁨이 다시 내게 돌아오는 멋진 시간입니다. 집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고 베풀 수 있는 마음을 가꾸면은 자연스레 좋은 재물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실천이 11월을 더욱 환하게 빛내줄 것입니다.